주가 수익률 측면에서는 훨씬 좋은 수익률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굳이 배터리 삼 사에 투자할 이유가 있을까? 그 리튬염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중국 업체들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근데 그 중에 한국 업체가 하나 있어요. 어, 일월 사일부터 십구일까지 어, 연구소 구독회원 모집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저희 연구소는 매년 새해에, 어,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보고서들을 발간하는데요. 올해의 경우에는 이차전지 종목들 중에 top pick 칠선 보고서와 이차전지를 제외한 전산업에서 가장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종목 top pick 칠선 보고서를 올해 발간합니다. 안녕하세요. 선대인경제연구소 선대인 소장입니다. 오늘도 최근에 주식 투자 관련한 영상들이 반응이 좋아서 이왕 내친 김에 여러분들 위해서 또 주식 투자 관련한 이야기 좀 드릴 텐데, 아무래도 저는 올해도 이차전지 섹터가 또 주요한 섹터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지난해 특히 소재, 이차전지 소재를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많이 올랐는데 올해도 또 주목해야 될 섹터라고 또 오늘, 올해도 올라가, 제가 누누이 <laughs> 말씀드리지만요, 예, 메가 트렌드입니다. 메가 트렌드라는 것은 한두 해에 그치는 게 아니고요. 최소한 오 년, 십 년 동안 급속하게 성장하고 거기에서 조그만 별 볼 일 없던 기업조차도 굉장히 큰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나는 곳입니다. 지금 이차전지 섹터는 뭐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물론 올해는 이차전지 말고도 뭐 반도체라든지 또 하반기에 가면 조선업이라든지 또 폴더블 폰, 애플이 이제 하반기에 만들게 될 엑스알 글라스라든지 이런 테마 또는 이제 섹터들이 그때그때마다 또 주목을 받을 겁니다. 근데 이차전지는 저는 계속 강조하지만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일정한 비중 이상으로 최소 삼십 퍼센트, 좀 더 자신이 있다면 오십 퍼센트 이상 담아도 괜찮은 섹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올해는 이차전지 소재도 웬만큼 가겠지만 지난해 너무 많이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올해는 지난해와 같은 속도를 보이기는 좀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장비주들 가운데 특히 후발주자 장비주들 가운데 올해 본격적으로 상승할 종목들이 상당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차전지 장비주들에 좀 주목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 증권사나 언론들에서 올해 뭐 배터리 삼 사를 소개하거나 추천하는 경우들이 많던데, 그럼 이른바 이 배터리 셀 삼 사는 투자하지 말란 말이냐, 뭐 이렇게 이제 묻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는 배터리 삼 사는 투자하지 말라고 하지는 않는데요. 어, 배터리 소재 쪽이나 장비주들 중에 조금 더 규모가 작지만 여러분들의 주가 수익률 측면에서는 훨씬 좋은 수익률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굳이 배터리 삼 사에 투자할 이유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사실 좀 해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엘지화학에서 이제 분리해서 물적 분할해서 이제 엘지엔솔이 이제 상장을 하게 되는데요. 뭐 이 부분은 나중에 이제 따로 한 번의 에피소드를 찍겠지만, 저는 엘지화학도 투자하기 마땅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엘지, 새로 상장하는 엘지엔솔의 경우에도 어, 상대적으로 저는 매력도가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고요. 배터리 삼 사 중에 그나마 올해 조금 치고 나올 수 있는 게 삼성SDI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다만 배터리 삼 사가 어쨌거나 엘지엔솔이 이제 상장되는 효과로 해서 뭐 중국에 있는 씨에이티엘이라든지 비야디라든지 다른 해외 경쟁사들에 비해서 이 배터리 사업 하나로 이렇게 좀 단일하게 회사가 만들어지고 또 거기에 따라서 valuation이 평가되기 때문에 일정하게 이제 관심이 쏠릴 수 있고 당연히 매수도 들어올 거고, 그렇게 해서 일정하게 주가가 오를 수 있지만, 그 주가가 오르는 것은 저는 역시나 소재나 장비주에 비해서는 상당히 제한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알면서도 투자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배, 제가 이제 이 그 현장을 좀 다녀보면요, 이런 흐름이 감지됩니다. 뭐 지난해 이제 테슬라 배터리 데이 때 앨런 머스크가 자체적으로 일 테라와트시의 예, 그런 배터리 생산 공장을 십 년 내에 완성하겠다, 뭐 이런 이제 선언도 했고, 배터리 가격을 뭐 여러 차원의 공정 혁신을 통해서 뭐 절반 이하로 낮추겠다, 이런 선언도 하면서 배터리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전반에 이제 충격이 왔죠. 근데 저는 그때도 사실은 저희 연구소 회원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배터리 삼 사는 상대적으로 충격을 받겠지만 소재와 장비 업체들은 오히려 고객사가 늘어난 효과가 자꾸 생길 거다. 테슬라뿐만 아니라 포드라든지 지엠이라든지 도요타라든지 폭스바겐이라든지 세계 주요 자동차 메이커들이 다 일정한 수준으로는 배터리를 내재화할 거거든요. 이 배터리를 내재화한다라는 것은 거꾸로 이야기하면, 물론 배, 배터리 시장의 수요가 워낙 빠르게 커지기 때문에 배터리 삼 사의 수요도 계속 빠르게 늘고 있고 계속 성장할 거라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자동차 회사들이 일정한 수준으로 배터리 생산을 내재화한다라는 것은, 또는 배터리 합작사를 만든다는 것은 자신들의 공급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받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배터리 가격에 대한 견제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배터리 삼 사의 수익성은 저는 일정하게 한계가 있다고 좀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면에서 보자면 배터리 삼 사는 그렇지만 배터리 소재와 장비들은 저는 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제 국내 이차전지 소재와 장비주들 중에는 배터리 삼 사를 고객사라고 하는 회사들이 많죠. 근데 한편으로는 폭스바겐이나 뭐 도요타나 또는 뭐 테슬라나 새로 그 상장한 미국의 스타트업 리비안 같은 데라든지 이런 데가 결국 자체 생산 공장이나 합작사를 만든다고 할 때 파트너가 되는 회사 또는 거기에 소재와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 어떤 회사들일까요? 뭐 특히 미국이나 유럽 쪽은 국내 업체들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뭐 지난번에 한병화 이, 저 위원도 나오셔서 설명을 했지만, 소니는 뭐 테슬라를 중심으로 해서 일본 업체들하고는 뭐 관계가 괜찮지만 상대적으로 비싸게 굴고요. 또 중국은 자체 시장 내에 그런 수요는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지만, 아, 싸기는 하지만 장비나 뭐 소재의 품질이 떨어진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특히나 미중 분쟁이 이렇게 격화되는 상황에서 미국 또 그리고 유럽의 경우에 예, 함께 가고 싶은 회사들이 어떤 회사들이겠습니까? 국내의 이차전지 소재 장비 업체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배터리 내재화라는 것이, 자, 완성차 업체들의 배터리 내재화라는 것이 배터리 삼 사에는 견제와 압력, 압박으로 작용하지만 배터리 삼 사의 소재와 장비를 납품하는 회사들은 사실은 훨씬 더 고객사가 늘어나는 효과를 갖습니다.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육 년 그 사이 정도를 해서 완성차 업체들이 새로운 전기차 모델들을 쏟아내기 위해서 지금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고 배터리를 조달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그 배터리 업체들의 물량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건데요. 그 여파가 지금 이제 한국 업체들한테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건 그냥 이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증권사 리포트 몇 개 읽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차전지 value chain 안에 속하는 열 개, 스무 개 이상의 회사와 뭐 최소한 주담 통화를 하거나 아니면 뭐 컨퍼런스 콜을 하거나 탐방을 해보면서 그 업계에서 생생하게 들은 이야기들을 지금 현장에서 움직이는 이야기들을 제가 녹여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회사들이 얼마나 많은 기회가 있겠냐 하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도 소재는 지난해 하반기에 특히나 뭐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같은 게 대규모 이제 수주 소식을 터뜨리면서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근데 장비주들은 아직 덜 오른 종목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차전지 장비주들 가운데 크게 이제 세, 세 개 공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전극 공정 또는 극판 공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조립 공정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실제로 뭐 충방전 등을 포함한 활성화 공정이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 뭐 극판 공정 쪽의 기업들, 대표적인 기업이 이제 어, 피엔티하고 씨아이에스라는 기업인데 이 기업들은 지난해에도 많이 올랐습니다. 물론 올해도 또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요. 그 중에 저는 피엔티라는 회사는 장기적으로 계속 성장할 회사라고 봅니다. 근데 그런 회사들은 이미 주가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정말 이게 지금 사도 돼 할 정도로 많이 올라 있어서 아마 선뜻 들어가기가 좀 부담되실 겁니다. 물론 저는 몇 년 지나면 여전히 이 기업들이 또 몇 배 성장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여, 아무래도 예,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거고요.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엠플러스 같은 회사, 그런 회사들은 이제 출발선상에서 있다. 물론 저희가 영상을 찍고 나서 엠플러스라든지 또 대보마그네틱 같은 회사들은 주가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여전히 저는 그 엠플러스를 이야기를 하자면 싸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지난번에도 엠플러스 이제 탐방을 갔다 왔는데 회사가 이천이십일 년에 천억 매출이 안 될 텐데 올해는 매출이 이천억 이상으로 늘고요. 그 다음에 수주는 지난해 이천억이 좀 안 될 텐데 올해는 최소 삼천억에서 사천억 정도 갈 수 있다. 그리고 에스케이에서 쏟아지는 물량만 매년 이천억에서 삼천억 정도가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속 나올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한 이천이십오 년 정도 가면 매출이 일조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식의 계획을 세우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출 천억 하는 회사가 오 년 후, 육 년 후에 예, 매출 일조도 갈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섹터인 거고, 그 섹터 안에 이런 장비주들이 놓여 있다는 거죠. 특히 올해부터 활발하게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 SK이노베이션, 그리고 엘지 쪽도 사실은 어, 엘지화학하고 엘지엔솔이 물적 분할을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내부 정리가 필요해서 이제 뭐 이 발주를 잘 못하고 있었는데 엘지엔솔 상장되고 나면 본격적으로 발주가 나올 것 같아서요. 그 부분에서도 여기 장비 수요가 쏟아지고, 에스케이도 장비 수요가 쏟아지고, 삼성도 이제는 뭐 이 북미에 진출해서 리비안이다 뭐 이런 여타 회사들하고 합작해서 올해는 이제 적극적으로 증설 투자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삼 사들 물량들이 다 나오게 되어 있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캐나다, 뭐 이른바 동남아시아 등등까지 해서 굉장히 많은 배터리 회사들이, 신생 배터리 회사들이 각국 정부의 예, 지원을 받아서 지금 설립이 돼 있어서 빠르게 설비를 갖춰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근데 그 중에서도 어, 이렇게 설비를 빨리 갖추려고 하면 결국은 이제 각 공정별로 그런 장비, 장비, 이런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장비들을 결국은 이게 맞춰야 되잖아요. 특히 엠플러스 같은 경우는 조립 공정 전체를 턴키 방식으로 한꺼번에 일괄 납품할 수 있는 어, 레퍼, 레퍼런스도 있고 실제로 이제 그런 어, 게 가능한 거거든요. 국내 회사 중에 사실 이런 대응이 가능한 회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근데 그건 제가 <laughs> 말씀드리면 연구소 회원들한테 또 너무 많이 푼다고 지난번에도 사실 좀 욕먹었는데요. 좀 스터디를 해보시면 되는, 알 수 있습니다. 뭐 그런 회사들은 사실은 한번 이렇게 납품을 하게 되면 그 납품 규모가 커지기 때문에 매출 규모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장비주들 중에 이런 회사들을 상대적으로 더 선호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회사뿐만 아니라 뭐 오늘도 제가 이제 보고 온 기사 중에 티에스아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뭐 이런 회사 같은 경우도 지난해 육백억 매출을 했는데 올해는 뭐 두 배 이상 한 천이백억 이상 매출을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top pick은 아니지만, 예, 뭐 그런 회사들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한두 업체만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장비 업체들이 대부분 이런 상태다라는 것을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할 거예요. 배터리 회사가 성장 안 할 거냐? 성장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투자했을 때 수익 안 날 거냐? 수익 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배터리 삼 사 또는 대형주들이 뭐 지금 오십조, 뭐 팔십조 이렇게 시총 가는 회사들이 뭐 이백조, 삼백조 가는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오래 걸리겠지만, 거꾸로 예를 들어서 조그만 지금 시총 이천억, 뭐 삼천억 하는 회사들이 시총 일조가 되고 또는 일조 오천억이 되고, 이런 것들은 제 말이 나중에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오 년쯤 후에 한번 살펴보세요. 이런 회사들이 저는 지금 시총 이천억, 삼천억 하는 회사들이 일조, 일조 오천억 쉽게 가, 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그런 회사들이 훨씬 더 투자 기회가 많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같은 자금을 투입했을 때 훨씬 더 수익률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런 회사들을 포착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소재 중에서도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팁을 좀 더 드릴게요. 뭐 지난번에 제가 이제 이차전지 종목들 이렇게 몇 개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어, 또 한편으로는 좋은 종목을 잘 골라서 좀 싸게 사서 비중을 실어서 투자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뭐 종목을 일단 잘 못 고르는데 종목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줘야지. 뭐 제가 기회가 되면 나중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이거 여기 하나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게 증권사 리포트 같은 거라든지 뉴스를 잘 보시면, 물론 여러분들이 그 산업을 잘 이해하고 계셔야 되긴 하지만 그 산업을 잘 들여다보고 보시다 보면 그 흐름들이 보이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배터리가 수요가 굉장히 급격하게 늘어나다 보니 거기에 들어가는 전해액이 굉장히 많이 수요가 늘어나고요. 그럼 전해액도 그 안에 전해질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그걸 이제 보통 리튬 베이스이기 때문에 리튬염을 많이 쓰는데요. 그 단가가 지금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업체들이 굉장히 이제 그 capa를 증설하면서 그 리튬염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중국 업체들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그 시장을 장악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국 업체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건 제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보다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스터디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런 회사 같은 경우는 저는 실적이 가파르게 증가하면서 올해도 수익률이 많이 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상대적으로 이건 좀 알려져 있는 종목이고, 저희 연구소도 뭐 한 이 년 반 전에 이미 소개해서 주가가 그 이후로 뭐 대여섯 배 오른 종목이지만, 천보 같은 회사도 그런 점에서 상대적으로 어, 주가가 많이 올라 있지만 좀 주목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 예를 들어서 기본적인 전해질, 리튬염 가격이 많이 올라왔는데 천보는 그걸 더 가공해서 좀 더 약간 비싸지만 성능을 잘 낼 수 있는 좋은, 예, 퀄리티의 리튬염을 생산하거든요. 전해질을 생산한단 말이에요. 근데 예전에는 기본 베이스로 쓰는 그 리튬염, 엘아이피에프 식스라고 하는데요. 이거보다 가격이 꽤 차이가 나서 천보의 그 전해질을 사실 채택하는, 예, 고객사가 상대적으로 많지 않았죠. 이제 근데 기존 베이스 리튬염이 가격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가공된 전해질 가격이 상대적으로 좀 싸 보이겠죠. 그러면 그 역시 수요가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올해 증권사 리포트들 중에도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어, 천보를 추천하는 그 리포트들이 많았는데요. 저는 그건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예, 분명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천보도 단기적으로 이미 기대감을 반영해서, 예, 많이 올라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제가 숙제를 드립니다만, 어, 천보 이외에 지금까지는, 어, 잘 주목받지 못했지만, 예, 지난해부터 특히 올해, 예, 실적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가 저는 천보와 비슷한 사업 구조를 갖고 있지만 실적 대비해서 여전히 주가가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 가져보시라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하자면, 예, 배터리 삼 사보다는 그 밑에 있는 소재와 장비주들에 투자하는 것이 저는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훨씬 더 잘 올릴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예, 다음 이 시간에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